BLG도 선택을 할 것 같은데요.
네.
선택.
그러면 T1은 여기에 카밀 섞으면서 혹시 기억나게 해줄게 오연갈?
이거 예, 진짜 헬리오스가 얘기한 카갈 <laughs> 가능합니다.
네. 되거든요?
그 방향인가요? 아니면
근데 이게 라인전이 꽤 약하긴 한데 그래서 그냥 무난한 미드 카드를 찾고 있는 건지.
그래서 과감한 선택이긴 한데 그래서
고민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한타의 value 같은 것들을 신경 쓴다면은 뭐
코르키?
네. <laughs>
<laughs> 아칼리?
어쨌든 세주아니 있으니까 네.
어이 아칼리로.
예, 아칼리로 갔어요?
나중에 사이드에 대한 주도권도 잡아보고 싶다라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BLG는
네, 근데 이게 자르반은 사실 bottom을 보면 괜찮은 카드는 맞는데 mid top에겐 영향 많이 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예, 신이 좋아하는 50. 아, 좋은 선택 같네요. 니코 50의 시너지 그리고 아칼리와 카밀의 진입을 억제할 수 있는 카드다 보니까 아, 굉장히 좋은 red 오픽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0대1로 출발하고 있는 현재 2세트입니다.
네, 네. 애쉬 서폿의 강점 역시나 뭐 1레벨이라고 봐야 되는데
네, 무빙으로 피했습니다.
이거 좀 봐야 되는데.
무빙으로 피했어요.
아, 이거 위치가 좀 애매했는데.
와, 독박을 맞춰버렸고요, 심지어.
이거 계속 쫓아와서
전멸!
이거 넘어가면서 뽑아쓰기 되거든요.
이러면 죽었는데요?
하지만 구마유시가 일단 뒤쪽으로 왔습니다. 버블이 왔어요.
아,
이러면서 bottom 지역 먼저 문제가 좀 생겼고 케리아가 잡히고 출발합니다.
야, bottom에서 어쨌든 좀 손해를 보고 가네요.
그래도 집 가는 거? 집 가는 거?
한 번 더!
네, 쫓아가서
이거를
오, 잘 끊었고요.
이거 드레이븐 입질에 하나 때려서
이번에 할 수 있죠? 구마유시가 물어막습니다.
그래도 또 에로에게 명언이 있죠. 나중에 잡은 쪽이 좋다.
그렇죠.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해야겠죠.
예. 통산 23승 넘어가면서 85%가 넘어가는 승률을 가지고 있는데 뭐 이번 스프링이나 그리고 MSI 내에서도 승리를 다 얻어내면서 도합 8승째를 지금 연이어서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드레이븐 네, 열심히 때리고 있기는 한데 결국 정글이 크는 걸 막을 수 있냐도 봐야 되는데
자, 오, 네.
엄청 올라간대요, 케리아가.
강타 쓴 거 봤기 때문에 이거 막타 한번 볼 수 있나요?
네, 그래도 때려봐요 최대한. 아,
케리아? 네.
엄청 때렸죠, 그래도. 예.
그렇죠.
아, 일단 뭐 출발 1대1 그리고 이렇게 시작은 했습니다. 언급처럼 생각할 게 좀 있는 출발이 됐네요, T1은요.
맞습니다. 꾸준하게 타워 채굴하는 식으로 가면은 T1 쪽의 bottom이 좀 더 좋으니까 BLG는 적당히 접으면서 아래쪽으로 가는 액션 취하다가 또 했어요.
제우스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도 2렙이니까 한번
네.
네.
버텨봐요. 상대가 CC기가 없긴 하거든요.
자, 근데 신도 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참, 네, 이게 살 수 있나요?
네, 텔을 썼기 때문에 이거 잘 받아야 됩니다. 제우스 입장에서는.
일단은 신까지 왔어요.
일단 그래도 3렙 3렙 3렙.
3레벨 찍었고
3렙, 3렙, 3렙인데 뒤로 한번 쑥
그래도 한번 드리블.
그리고 갈고리 있으니까
그리고 충분히 받아주면서 오히려 역으로 칼리를.
위로 이동 정면.
오, 위쪽으로 한번 또 회전하고.
근데 제우스가
아,
그래도 mid에서
달려드는데 나이트를 끊을 수 있나요?
나이트를 잡을 수 있나요?
이번에 나이트를 끊을 수 있어요.
이거 레드 묻었어요.
쫓아가요.
뒤쪽으로 끝까지 추격.
레드 묻었습니다.
세즈가 스킬 W 돌아오나요?
오너가 추격.
W W.
한 번 더 왔는데 잡아냅니다.
무조건 잡아요. 우와.
링을 먼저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맞습니다.
예. 드레이븐이 그래도 힐러 한번
근데 스킬을 먼저
한번
버티긴 했고.
맞았어요.
긁어봤습니다. 엘크를 한번 때려보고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세주 오고 있어요. 세주 오고 있어요.
아래쪽에 네.
살짝 빠졌고요.
오, 예. 어쨌든 아래쪽에 주도권을 먼저 잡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칼리도 미드 라인을 막 푸시하는 모습들도 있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먼저 합류되는 상황이 T1이
6렙
자, 그래서
빠르거든요.
6렙 수정화살.
스킬 연계 맞춰서.
한 발 더!
아, 이거 아슬아슬했는데
아, 이거 한번 들어갑니다.
킬 먹으면 와! 다 튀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구마유시
구마유시.
들어오고요.
근데 자, 50 50
더블 킬.
근데
네, 여기서 도망.
50
진이 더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오히려 kiting kiting kiting
이거
구마유시 kiting!
kiting kiting.
뒤로 kiting kiting kiting.
구마유시 kiting! 구마유시!
구마유샷 구마유샷
완전 큰 거 만들었습니다. 황마유시!
진짜 대황마유시.
와! top 쪽에서 라인전도 반반으로 맞춰나가고 있고 bottom 쪽에서 완벽하게 주도권을 잡았기 때문에 여기로 굴릴 수 있는 힘이 많이 생겼는데요.
triple kill. 네.
그러게요. 아니 여유가
시원하게 가죠 이렇게.
긁으면서
넘쳐요.
또 한 번 갑니다.
야!
이번엔 캐리아가 있습니다. 이렇게.
맞습니다. BLG 입장에서는 뭐 칼리바루스 둘 다 뺏어가지고
예.
이걸 노리나요?
나이트가 만개.
근데 이건 제압골드가 있어요.
일단 만개를 켰는데, 근데 만개를 지켰는데 구매했을 때, 아,
그래도 아이네 드랩을 위험한가요?
제압골드.
끊겼네요.
아, 그러면 추가로 뭔가 더 액션을 취하기는 어려웠고요.
근데 최소한 미드 타워에서 채굴이라도 어떻게든 해봐야겠죠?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BLG도 시야가 안 잡혀있으면 이게 나가는 게 애쉬 때문에 되게 무섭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냥 엄두도 못 내고 있어요.
이걸 뭐 편안하게 먹었죠? 네, 전력 마무리.
맞습니다.
수정 화살.
예.
오.
사실 뭐 정화랑 교환만 해도 좋은 상황인데 세주아니의 빙하가 뭐 아칼리아 카밀의 진입 이런 것들 생각하면 국지전 하기가 어려워요. 뭐 이런 것도 못 봐요.
그리고 긁어봤자!
너는 정화 없잖아.
예, 못 나갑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빨아들이는데 성공했습니다. 제우스와 일단 1대1 버티고 있는 빈인데.
사실 이것도 이 스킬 빠진 거 보고 한번 열어본 건데
네.
네.
제우스 도망갈 수 있나요?
스킬
이거
네, 오히려 아칼리 진입까지.
피하면서 오! 두 개 흡수했어요.
제우 동점!
네, 역으로 진입.
이러면 제우스가
제우스가 스킬 두 개 흡수했거든요.
교환.
와.
그냥 솔로 킬!
제우스.
그래서 치는데 3용을요?
이거 그냥 줘도 되긴 해요.
맞습니다. top을 편하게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BLG 입장에선 먹긴 먹더라도 그 다음 드래곤 전투에선 돈 차이가 더 크게 벌어지는 거거든요.
아, 지금의 그 변수 자체는 일단은 뭐 주지 않겠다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군요.
그렇죠. 요즘은 뭐 3stack 내줘도 사실 예, 오히려 엘크가 점멸 썼고 드레이븐.
보통 선수를 한번 던졌는데.
근데 구마유시가 좀 위험한 지역에 갇혔어요.
그러게요. 드레이븐 위치가 조금 애매한데 점멸로 잘 빠져나왔고요.
자, 빈이 일단 뒤쪽으로 이동했는데, 아, 한 번에 위로 갑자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BLG가.
이거 빠지는 과정에서 이거
나이트의 직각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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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만개 지나갔죠?
리콜이에요.
피했어요.
자, 이걸 피하면서 다시 한번 역공 가능한가요?
아, 이러면 오히려 역으로 진입 하나요?
맞습니다.
페이커와 일단 케리아가 밀고 있습니다.
야, 이건 BLG 입장에서도 지금 모든 것을 다 투자한 이니시였거든요. 니코 점멸 쓰고 바로 점멸 쓰고. 근데 그걸 너무 스무스하게 뺐습니다, T1. 이렇게 갇히는 과정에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면서 BLG가 노리는 모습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점멸 빠진 드레이븐 잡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휘감았는데 이걸 회피했던 게 너무 좋았네요.
아, 진짜 구마유시.
와. 입으면서 상대 정글 쪽에 오히려 먼저 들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BLG는 뭔가 흐름 잡기가 어려운 겁니다.
한 번 호흡.
추격을 한번 해보나요? 사실 무리할 필요는 없어 보이거든요.
부패 사슬인데 한번 빨아들인 건가요?
근데 카밀이 나올 수 있나요? 나올 수 있나요?
뒤로
나와야
잘 나와야
좀
돼, 나와야 돼,
돼요.
반대.
나와야 돼요.
자, 이제 빙하 감옥을 던져놓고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일단 과감하게 한번 시도를 하는 듯 보였던 장면. 일단 어쨌든 T1은 공격성을 계속 보여주네요. 만한 조커 카드였습니다.
오, 엘크를
오, 돌아와서
돌아오는 거
추격!
때려잡나요?
맞췄어요.
네, 적절하게 그만하고.
네. 수정 화살 치긴 했는데
네, 카밀이!
근데 카밀 한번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카밀 들어갑니다. 아, 이거
네, 또 여기까지 하고.
네.
이거 만개 한 방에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컴백 골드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했는데 일단은 한타의 변수를 어떻게 활용될까요?
네.
구마유시가 일단 정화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묶인다면 치명적이 될 수 있거든요.
C자부 돌았고요.
제우스가 아래 대기. 자, 이제 천천히 바라봅니다.
제우스가 아래쪽, 위쪽에서 케리아가 슬쩍 진입각 보고 있고요.
네.
아칼리도 돌고 둘러싸울 생각.
그리고 저 엘크의 네, 주문 방어막 뺐고요.
일단 그리고 나이트도 만개각을 보고는 싶은데 이게 시야를 다 뺏겨서
빈시.
수정화살 꽂았습니다.
자, 빼는 모습 있었고요.
일단 궁극기 두 개는 소모.
예.
자, 일단 궁극기 엘크도 뒤로 밀었죠?
체력 관리 안 될 거예요. 네, 체력 관리 어려워요.
체력들 긁어놓으면 아칼리가 마무리할 수 있다고 T1이 생각하고 있는
강타, 강타,
그리고
것 같거든요.
강타.
들어갑니다.
만개 터졌어요.
만개대!
만개!
그리고 싸움.
만개 전투!
아니 근데 지금 딜러 쪽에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계속 동점!
BLG가.
아, 근데 이게 드래곤 죽었어요. 더 봐야 돼요. 이거 좀 애매해 보이는데요.
다음이요. 아, 일단 드래곤을 끌게 끌었는데 더 추격 가능한가요?
네.
아, 이거 아칼리 근데
스킬이 남아있기 때문에 더 해보는 것 같은데
그러면 카밀이
페이커 들어왔습니다만.
컨디션이 BLG도
만들기 쉽지 않아 보이고요.
자, 제우스가!
어쨌든 그 상태가 있어가지고요.
이제 제우스가!
아,
아, 이게 끊기면 안 되는데!
아,
그래도 제우스가 하나 마무리.
자, 뒤로 이동합니다. 무빙으로!
네, 이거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와.
이러면서 한타의 변수를 또 이런 식으로 이용했습니다. BLG.
이거 상대방이 지금 점멸을 많이 썼으니까 바론 치면서 한번 이니시 걸어보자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네, 그래도 안 하는 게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강점, T1의 강점은 자신 있는 사이드 그리고 과감한 이니시 성공권이기 때문에 굳이 오브젝트에서 5대5 한타 할 필요가 없거든요.
맞습니다.
제우스가 좀 깊습니다. 제우스가 약간 깊은데
근데
점멸 없는 카밀.
일단 돌렸어요.
연계에 대해서 이거 스킬
연달아 컨비네이션!
아, 그래도 드리블
들어가는 거 조심해야 되고요.
정말 꽂혔고
했고 역으로 오공 한번 노려보나요?
잘 맞았고요. 근데 만개!
만개를 꽂았습니다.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드리블 됐어요. 그러면
자, 이제 페이커 한번 버텼고.
드레이븐이 조금 멀기 때문에 T1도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빠지는 것만으로도 만족?
자, 지금 일단 이거 옆쪽으로 한번 빠져나갔습니다.
물론 소모된 건 꽤 있습니다. 뭐 점멸, 순간이동 좀 썼고요.
맞습니다.
그 사이에 BLG는 완전 후퇴는 안 했습니다.
근데 이런 움직임 자체가 물론 T1이 라인상으로 득점하는 것도 있겠지만, 예, BLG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날개 펼치지 못하게끔 어쨌든 잘 대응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뭔가 포인트가 없다라고 느끼고 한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온 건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포탑은 뚫어내긴 다 뚫어냈거든요. 근데 여긴데
맞습니다.
그래서 카밀이 어쨌든 bottom 라인을 먼저 컨트롤하고 있으니까 저걸 누군가 막으러 갈 때 상황을 볼 수 있나요? 뒤텔?
근데 오너가 이거 좋았어요.
카밀 뒤텔?
교환구도 좀 있었고요.
오공 맞췄어요.
카밀이 아카리가 먼저 들어가서 핑퐁 되나요? 핑퐁.
아직까지 버텼어요.
핑퐁 그리고 오공 체력 애매.
네,
제우스 제우스가 다 핑퐁 한 번 더.
제우스 자, 도망간다.
그리고 드라이브.
돌방울 구마유시.
구마유시. 여기서 근데 빈이 조금 매서워요.
구마유시
더 들어올 수도 있어요.
뒤로 이동. 한 번 더. 한 번 더 빈을 잡을 수 있어요.
마무리 되나요?
잡을 수 있어요.
앞쪽에서도 페이커가 휘젓고 있거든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추격.
구마유시가 킬 되나요?
이걸 잡아냅니다.
T1
T1입니다. 또 한 번의 구마유시 트리플 킬.
진짜 환상적인 핑퐁이 있었어요.
자, 이번에 갑니다. 이번에 쭉쭉 가야죠.
맞습니다. 어차피 나오는 건 5초 뒤에 칼리스타밖에 없으니까.
아, 근데 쓰게 돼요.
이거 더 한번 바라볼 수 있나요, T1?
뒤에 미니언 웨이브도 오고 있는데. 아우, 이게 시간이.
근데 웨이브가 근데 좀 늦게 들어가긴 하네요.
아, 그래도 뚫을만 합니다.
네.
이거 갈 수 있죠?
사실 칼리스타 서폿일 뿐이에요.
일단 오늘 잡았고.
아, 결국에 에이스까지.
아, 근데 그러면 시간이 좀 끌렸네요.
아, 나 이거
근데 어떻게 하나요? 좀 더 체력인데요. 자, 이렇게
지금 투원딜이 때리고 있는 건가요?
자, 이런 버텨주시죠. 넥서스가 방해가 됩니다. GG.
얘네 아래시아.
나 디테일도 있고 일단.
바루스
나 디테일 보여? 한번 눌러볼게. 천천히 봐봐. 천천히.
바루스 도움이야. 칼리 도고.
니코 맞았고, 니코 맞았고.
구도 좋아, 구도 좋아, 구도 좋아.
앞라인.
니코부터 잡는 중 우리 우지야.
니코 볼게, 우지야. 니코 노플.
빨리 와, 빨리 와.
산테.
앞라인. 나 봐줘. 봐줄게.
뒤로 와봐. 빨리 탔다.
나 들어간다.
볼만해, 볼만해, 볼만해.
니코 노플이야, 니코 노플.
나한테 잡았어. 야, 노플. 끝낼만한데? 가보자.
5050 혼자 봐야 돼.
너무 봐줄게.
드분 살아야 돼, 드분 살아야 돼. 끝났다, 이러면 끝났다. 666이다.